일류첸코가 싸웠습니다.
자,
일류첸코가 싸웁니다. 일류첸코. 자, 일류첸코.
일류첸코, 자, 순식간에 자, 자,
일류첸코가 뚫어냈습니다. 일류첸코가 들어갑니다. 김진야가 띄워줬습니다. 헤더 떴습니다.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자, 강성진 선수인데요. 다시 슈팅 막았습니다. 일류첸코의 기습적인 슈팅. 하지만 김근배가 쳐냅니다.
일류첸코에 돌아서자마자 슈팅을 오랜만에 나온 김근배 선수가.
예. 자, 윤빛가람의 패스. 압박인데요. 네, 일류첸코가 싸웠습니다.
네, 자,
일류첸코가 싸웁니다. 일류첸코. 자, 일류첸코.
일류첸코, 자, 순식간에
일류첸코가 뚫어냈습니다. 일류첸코가 들어갑니다. 먼 거리에서 일류첸코의 돌파. 일류첸코, 일류첸코.
일류첸코 슛!
자, 슈팅 떴습니다. 하지만 과감했던 일류첸코 선수의 드리블.
일류첸코가 두 명을 제치면서 자, 서울 골문까지 우당탕탕 들어갔거든요.
네.
자, 여기서 자, 두 명한테 쌓였어요.
자, 여기서 싸우면서 이겨냈고요. 예.
하지만 센스 있었죠.
야, 일류첸코의 탈압박.
자, 하지만 여기서도 좀 길었는데 여기서도 또 이겨냅니다.
네.
자, 이것도 자,
발로세비치의 압박이 통했습니다.
네, 여기서 굉장히 좋은 패스가 들어왔는데
일류첸코. 네. 헤더. 일류첸코가 떨어뜨려줬고 일류첸코의 패스, 하지만 몸으로 버텼습니다.
네,
케이지로 원터치 패스. 일류첸코에게.
케이지로
일류첸코 그리고 케이지로. 그러나 태클. 김틀로 끊어냈습니다. 최영준 선수인데 하지만 한승규예요.
여기서 다시 끊겼고요.
한승규의 패스가 약간 뒤쪽으로 흘렀습니다만 일류첸코가 오른쪽을 봤습니다.
자,
김진야가 띄워줬습니다. 헤더 떴습니다.
자, 일류첸코 헤딩 슛. 자, 이런 식으로 밀집 수비는 이런 식으로 뚫어야 됩니다.
네.
네. 자, 사이드에 가서 크로스가 굉장히 좋았죠. 자, 일류첸코가 네, 헤딩까지 연결시켜 봤지만 네,
김진야가 날카롭게 는 제주 유나이티드 꺾어줬습니다. 안쪽으로 넣어주는데요. 제르소가 날아오르면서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멀리 가지 않았고요.
했는데요. 짧게 짧게 가고 있습니다. 나상호. 네, 아크서클 정면에서 여기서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네, 다시 네, 바로 얻어냅니다.
왼발로 붙여줍니다. 백헤더! 자, 골문 쪽 김근배가 나오면서 잡았습니다.
네. 자, 조영욱 때려도 돼요.
조영욱 들어가면서 내줬습니다. 일류첸코.
자, 잘 열렸고요.
네, 오른쪽에서 크로스 각도를 보는데요. 띄워주었습니다. 헤더 막아냈습니다. 김경희 슛!
와, 이걸 막아요.
김근배! 김근배!
야!
김동준은 없지만 김근배가 있는 제주의 골문.
자, 김근배 반사신경. 자, 팔이 어떻게 저렇게 나가죠? 자, 여기서 박동진의 크로스 이후에 골이 밖에 있으면 아무 일도 생기지 않죠.
예, 일류첸코, 일류첸코,
자, 이제 롱볼로 공격 시도를 하는데.
일류첸코 가슴으로.